안녕하세요. 마성의 차트입니다. 네, 일월 사일 매매도 정말 수고하셨고요. 네, 오늘 레코딩은 어제 영상의 매매, 목표가 이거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그 영상 댓글에 네, 어떤 댓글이 올라왔냐면 어, 대부분 뭐 다른 유료 강의하는 네, 그런 고수들 분들이 목표가를 네, 네, 위로는 적당히 매매해라, 매도해라, 적당히 매도해라, 뭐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목표가를 분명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반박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분들도 뭐 딱지치기 하듯이 네, 어, 어, 이걸 익힌 게 아니다. 그런 분들 무시하지 말고 네, 적당히 매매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자, 오늘 로보티즈 보시겠습니다. 어, 어제 영상에서 제가 분명히 삼만 오천오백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자, 어제 이 상한가 위로 올려줬기 때문에 분명히 삼만 오천오백 원까지는 네, 분명히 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분보로 보시면 삼만 오천오백 원을 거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 분명히 삼만 오천오백 원까지는 올라갔고요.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여기서 이 근처에서 처음에 가자, 가다가 밀렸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서 한번 매도를 했어요. 네, 제가 종가 베팅에서 상당한 건 아시죠? 그러고 나서 네, 다시 올라갑니다. 네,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사서 네, 여기 근처에서 또 밀릴 때 이 부분에서 팔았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제가 얼마나 벌었는지 그런 건 이제 저희 카페 장중 시황방에 가시면 나오는데요. 중요한 건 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은요. 여러분들이 어, 정확하게 매집을 볼 수 있다면, 정확하게 세력의 매집 박스를 볼 수 있다면 공부를 하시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바로 이 목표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이 이런 데 사서 많이 들어가시죠? 이런 데. 네, 어떻게 돼요? 네, 밀립니다. 네, 이거 손절 안 쳐요? 네, 분명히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손절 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여기 들어가서 네, 다시 올라가니까 막 이런 부분을 또 사죠. 근데 또 막 흔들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공포가 어떻게 됩니까? 이 삼만 오천오백 원 이 아래로 밀리면 네, 또 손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세력들이 이 가격을 가지고 흔드는 거죠. 흔드는 거. 네. 근데 우리가 사야 될 매수 타점은 어디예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네. 그래서 네, 전고점 부근에서 파시는 게 가장 좋은데 중요한 건 이 삼만 오천오백 원 보세요. 네, 다시 지워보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어떻게 해요? 삼만 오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물론 이 로보티즈가 네, 네, 어, 매집을 해서 다시 이 위로 올려준다면 이 부분은 네, 파는 게 아니라 네, 사는 거였어요. 개미들 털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엄밀히 정확하게 박스를 그려드리자면요. 네, 삼만 오천오백 원을 중심으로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밀리고 부딪히고, 네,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요 박스에서. 이런 움직임이 내일 나온다면 요건 매집이겠죠. 그렇지만 이 삼만 오천 원, 오늘 삼만 오천오백 원이라고 제가 목표가를 말씀드린 이유는 분명히 여기서 흔들 거라는 겁니다. 이 가격에서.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냐. 네. 요 구간이 짧은가요? 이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욕심을 좀 버리시고요. 네. 십 퍼센트 구간이에요. 십 퍼센트 구간. 네. 여러분들의 욕심을 버리시고요. 그냥 이 이후로는 쳐다도 보지 마세요. 네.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네, 여기서 분명히 다시 매매를 합니다. 네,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삼만 오천오백 원이라는 이 목표가를 네, 아시려면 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명한 매집의 근거가, 매집의 가격에 확실한 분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안랩으로 가볼까요? 제가 안랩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네. 오늘 여기 보이시죠? 나와 있습니다. 십만 원까지 밀렸다가 잡아주고 뭐 하루 이틀 삼 일이라면 이렇게 간다고 했는데 오늘 바로 이 모습을, 요 하루 이틀 제가 시나리오 드린 이 하루의 모습을 얘가 다 보여줬어요. 그렇지만 분봉으로 가보시면 네, 왜 십만 원에서 무조건 잡아주는지, 어, 여러분들이 왜 십만 원에서 잡아주는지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장중시장방에 보시면 제가 네, 두 종목을 계속 모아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한 저번 주부터 네, 나무가하고 와이제이엠 게임즈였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제가 모아간다고 말씀드렸던 거는 안랩하고 써니전자였습니다. 저는 여기 십만 원 달 때마다요, 네, 오히려 밑에 빠지면 더 thank you였어요. 여기서 계속 모았습니다. 계속. 네, 오늘도요. 그리고 나서 네, 장중 시황방 게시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여기 이 부분에서 한번 팔고요. 그러고 나서 눌렸다가 다시 여기서부터 네, 또 모아갔습니다. 네, 이 종목은요, 네, 이것도 목표가를 좀 드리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얘는 최소한 십이만 오천 원까지는 가야 되는 놈입니다. 십이만 오천 원까지요.
그리고 나서 그 위에 조정이 있을 겁니다. 어디까지 조정이 있을 거라고는 네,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다면, 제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셨다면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일단 십이만 오천 원까지는 한번 쭉쭉 가줘야 되는 놈이에요. 네. 물론 내일 여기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내일의 목표가는 네, 십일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내일 십일만 이천오백 원. 네. 십일만 이천오백 원이요. 왜 이렇게 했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네, 이 구간도 몇 프로예요? 네, 거의 어, 육 퍼센트 구간인데요. 네, 일단 파시고요. 십일만 이천오백 원에서 파시고요. 네, 그리고 나서 오늘처럼 요, 어, 로보티즈처럼 요 삼만 오천오백 원을 중심으로 네, 네, 이런 파동을 느끼면서 한번 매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요. 네, 종목의 목표가는 존재합니다. 조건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그 구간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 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매매도 수고하셨고요. 네, 저는 안랩이랑 네, 써니전자는 계속 가져갑니다. 네, 안랩이랑 써니전자는 이 대장주 따라가죠. 써니전자는. 네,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어, 벌써 열 시인데요. 네, 오늘 밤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좋은 밤 되시고요. 잘 자요. 감사합니다. 마성의 차트였습니다.